안녕하세요, 스티맥입니다. 오늘은 독특한 상상력과 섬찟한 스릴러가 공존하는 프랑스산 미스터리 영화 더 룸인데요. 영화 스텝롤이 올라갈 때까지 여운을 주는 굉장히 충격적인 영화였네요. 스포일러 전에 말씀드리자면 영화를 볼 생각이 있으시다면 이번 리뷰 스포일러 부분은 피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요약 들어갑니다. 유럽에서 만나 뉴욕에서 살다 스프링웰의 집을 싸게 구해 이사오게 된 미술가 맷과 번역가 케이트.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한 둘은 조금 가난하지만 열심히 살아보려 합니다. 그리고 방을 꾸미는 와중 수상한 배선의 방과 깜빡이는 불빛 때문에 수리공을 부르게 되는데요. 그 수리공에게서 이상한 얘기를 듣습니다. 전 주인들이 살해당했다는 것, 사람 죽은 집을 속아서 샀다는 생각에 답답한 나머지 배선이 깔린 수상한 방에서 술을 먹으며 한 병 더 먹고 싶어합니다. 그리고 그때 온 집안의 등이 반짝거리며 술이 한 병
Where did you get all this stuff?
The real Van Gogh.
더 생겨납니다.
How did you get here?
다음날 방 안에서는 맷과 케이트의 억눌러왔던 욕망들을 하나씩 펼치기
Just got here? What do you need most in the world?
I want $1 million.
시작합니다. 그리고 맷은 깨름직한 방의 비밀을 파헤치려고 전 주인들을 죽인 살인범을 찾아가는데요.
You had me fine. There's this man, he knows about the room.
살인범은 맷에게 방을 조심하라고 경고하지만 아이를 몇 번이나 유산하고 슬픔에 빠진 아내는 기어코 해서는 안 될 소원을 빌게 됩니다.
Get out of the house before it's too late. Fuck is wrong with you? You wanted it. Not like this. I could have tried again.
What? Failed again?
맷은 방을 파헤치며 살인범에게 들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방이 만들어낸 모든 것들은 방 밖으로 나가는 순간 먼지가 되어버린다는 것.
Baby is not fair.
다만 생명이 있다면 순식간에 늙어버린다는 것.
And on one condition.
불과 석 달 만에 자라버린 아들 셰인, 그리고 점점 미쳐가는 아빠 맷과 아들을 지키고픈 엄마 케이트.
Of course I am. I know your kind.
이 셋의 갈등은 점점 더 깊어지고 셰인은 화가 난 맷의 폭로로 방의 존재를 깨닫고 방을 본격적으로 써먹기 시작하는데요.
Creatures of need. If you leave this place, you're nothing but a pile of dust. The only thing dangerous than a person that can't get what they want is a person that gets whatever they want.
기발하고 독특한 프랑스산 미스터리 스릴러 영화 더 룸입니다. 잠깐, 여기서부터 스포일러예요. 맷과 케이트는 셰인을 방 안에서만 키우고 그런 셰인은 나갈 수 없는 자신에 화가 나고 맷은 항상 자신에게 퉁명스럽게 대하고 물건 취급을 하며 엄마의 사랑을 받는다는 점에서 반항심에 방 밖으로 나가버리고 뒤늦게 깨달은 맷과 케이트가 구하러 가지만 이미 청년이 되어버린 셰인은 케이트가 자신을 이성적으로 사랑하길 바랍니다. 셰인은 총으로 맷을 위협하며 케이트와 자신이 평생 같이 살기를 바랬고 케이트가 기절하고 정신 차렸을 때는 슬픈 표정을 한 맷이 셰인을 죽여 밖으로 보내 먼지가 되었다며 새 시작을 하자는 것으로 영화가 끝이 나는 줄 알았으나 또 다른 맷이 깨어나 정신을 차려보니 집안에는 아무도 없었고 방에 문이 잠겨 있었습니다. 케이트와 같이 있는 맷은 사실 셰인이었고 방 밖으로 나가면 죽는 셰인은 방 안에서 가짜 세계를 만들고 자신의 모습을 맷처럼 꾸며 둘이서 평생 살려던 계획이었죠. 하지만 작은 습관들이 달랐기 때문에 금세 들통나고 때마침 벽을 뚫어 구하러 온 맷과 다시 한번 싸우게 되는데요. 맷과 케이트보다 방을 더 잘 사용하던 셰인은 결국 맷과 케이트를 쫓아 원래 집으로 나가 맷에게 달려들지만 문 밖으로 튕겨나가고 결국 방 밖에서 먼지가 되며 셰인이 죽어버립니다. 그리고 집을 처분하고 맷과 케이트는 소소하지만 평범한 일상을 누리며 셰인과 집에 대한 일은 잊고 다시 시작하려 합니다. 작은 호텔에 도착한 맷에게 케이트는 심상치 않은 표정과 함께 눈물을 흘리며 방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케이트의 손에 있는 임신 테스트기엔 임신을 알리는 표시가 그려져 있었는데요. 그리고는 온 방에 전기가 깜빡이며 이 세상마저도 사실은 방을 조작한 셰인의 짓이고 지금 자신은 맷으로 가장한 셰인의 아이를 임신하게 된 건지도 모르게 열린 결말로 영화가 끝이 납니다. 모처럼 굉장히 집중해서 보게 된 영화예요. 어딘지 익숙한 수상한 집이라는 공간과 함께 인간의 욕망을 자극하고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게 하며 결국 파국으로 몰고 간다는 큰 시퀀스는 변함이 없지만 독특한 설정과 기발한 전개 그리고 마지막 반전으로 인한 스릴러의 찝찝한 뒷맛까지도 제대로 담아낸 영화입니다. 욕망과 절제 그리고 가족과 미스터리를 한꺼번에 담아서는 스텝롤이 오르기 전까지 긴장감을 주는 얼마 안 되는 영화였네요. 하지만 아들 셰인과 방의 비밀 그리고 맷과 케이트가 스토리 후반부로 갈수록 단순화되는 과정은 아쉬웠습니다. 맷은 의심했고 케이트는 고민했으며 셰인은 질투하는데요. 처음에 얘기하던 욕망을 경계해야 한다는 부분과는 사실 잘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지만요. 이 영화의 점수를 매기자면 당장 네이버에서 10,000원 주고 볼 수 있습니다. 미스터리 스릴러를 좋아한다면 주말에 볼만한 영화 없다고 고민할 때 보세요. 10,000원 아깝지 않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